호흡할 때 계속해서 사용되어지는 근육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Vancouver에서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씨씨엠 가수 이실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보컬의 개념 시리즈 제사 탄 무엇에 관해 이야기할 거냐면, 저희가 발성할 때 필요한 근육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 뭐였죠? 네, 바로 성대. 그리고 두 번째 횡격막, 그리고 세 번째 혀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그 횡격막에 대해서, 횡격막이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이 성대와 횡격막과 혀는 각기 다른 근육이지만 사실 발성하는 데 있어서, 소리를 보내는 데 있어서 이 세 가지의 근육은 하나처럼 사용해야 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개념이에요. 뭐라고요? 하나처럼 사용하는 겁니다. 자, 횡격막은 뭐냐면, 어, 이 심장과 이 폐, 그리고 이 아래 장기들 사이에 넓게 펼쳐져 있는 근육막이고요. 우리가 그냥 말할 때든 아니면 잠을 잘 때든 걸어갈 때든 뭐를 하죠? 늘 호흡하잖아요. 호흡할 때 계속해서 사용되어지는 근육이에요. 횡격막을 처음 이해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단계는 우선 아주 심플하게 숨을 마실 때는 배가 나오게 마시고 소리를 낼 때는 배가 들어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 원리를 지켜가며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랑은 개념 먼저 탄탄하게. 뭐라고요? 개념 먼저 탄탄하게. 이렇게 쌓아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다음 편은 여러분 포지션에 대해서 제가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횡격막이 어떤 느낌인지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 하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폐에서의 호흡 운동의 원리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 모형을 통해서 폐의 그 원리를 설명해드리면 제가 얘기한 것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모형에서 유리관은 기관을, 고무풍선은 폐를, 고무막은 횡격막을 나타냅니다.
보시, 보시죠? 이 고무막이 아래로 당겨질 때 저 풍선이 부풀려지죠.
고무막을 잡아당기면 호기에서처럼 유리병 안의 기압이 높아져 폐에 해당하는 고무풍선이 부풀어 오르며 공기가 들어옵니다.
그런 식으로 횡격막이 아래로 당겨질 때 폐가 부풀려지면서 공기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횡격막이 위로 올라갈 때 저기 방금 뭐 공기가 나갔죠.
고무막을 놓으면 호기에서처럼 유리병 안의 기압이 높아져 폐에 해당하는 고무풍선이 줄어들어 공기가 빠져나갑니다.
뭔가 발사된다. 발성, 뭐라 그랬죠? 소리를 발사한다. 이런 원리를 끊임없이 이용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의 시작은요, 호흡을 잘 마셔주는 것에서부터가 시작입니다. 횡격막은 정말 이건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하지만 중요하다고 해서 횡격막만 중요한 것은 아니죠. 성대, 횡격막, 혀 모두 다 너무 중요합니다. 이것은 각기 다른 근육들이지만 결국에 발성하는 데 있어서는 모두 다 하나처럼 사용해야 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어, 보컬 트레이너 씨씨엠 가수 이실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